네, 3회 초.
어떻게 됐어요?
기스가 갔대요. 그러면
이제 3회 초 들어간 거야. 리그에서 그냥 안 해서.
리그는 아닌데 그
찍으면 안 되나? 뭐 손바닥 차이 가고, 손바닥 하면 안 없어지겠다.
제가 봤을 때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삼촌이 뭐 일단 전화 준다 했는데 크게 기스 안 갔어요. 근데
근데 적극적으로 안 하고 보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.
그럴 수도 있는데 모르죠. 이게 그냥 기스가 갔대. 출혈로 간 건지 뭘로 간 건지 말을 못 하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어쩔 수 없지 뭐.
그러니까.
아닌 것 같은데 내 보기에는.
아니, 내가 봤을 때는 연락 안 올 것 같다. 계속 보고 있던데, 말이 많았으면 바로 와야 되는데, 내가 위에 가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 뭐, 아, 우리 리그에서 책임 못 집니다. 그랬지만은, 아무도 안 하던데. 홈런 하나.
심판 나중에 필드 들어갈 때 bodycam 차고 들어가도 됩니까? 네, 알겠습니다.
옛날에도 타고 들어가더만은.
아, 예. 예, 부러지면 그건 뭐 제 책임이죠. 예.
옛날에 이거 딱 해가지고 앞에 딱 놔놓으면 딱 투수 다 보이거든. 찍으니까 딱 되거든. 오. 2% 올랐다. 아, 새벽 5시부터 보고 있다. 어우. 와. 5시, 7시 사이가 오르락내리락 제일 심하거든. 그러면 미국, 아, 요즘 미국 주가까지 보고 있다, 이가. 증시까지 다 본다, 이제 미국 때문에. 우리 것도 안 보는데 미국 거 보고 있다. 아.
트럼프를 불러오라.
오랑개!
좋다, 좋다. 집중해야 된다, 막아야 된다. 많이 차이 안 나. 자, 출발! 자, 많이 차이 안 나요?
가자!
배는 7회인데.
거기는 이제 꿀파티지.
아, 나이스 나이스 미. 자, 원달! 다 해라 그냥 니 혼자.
던지면 안 돼. 맞죠? 네.
어? 끝나면 가서 좋아요. 나는 어릴 때,
저희 석정곤 강민혁
중학교 3학년 때인가 큰형하고 삼루 보러 갔다가 어린이날 아닌가 하여튼 뭐, 사인볼 추천 많이 해줬다, 옛날에. 그때 해줬거든. 그때 가득이가 내 3년 했는데 딱 내보더만 바로 생각하게 내 받게끔 딱 준 거 있다, 이가. 그래서 내가 가득이 목숨을 줬어. <laughs> 어릴 때. <laughs> 다른 걸 하는데 가서 딱 생각하면서 주고 있잖아. 진짜 앉아서 그냥 딱 이렇게 딱 받았어, 진짜 가득이. 흰 거에 오렌지 색깔 딱 두 개 같이 된 게 있잖아. 아, 가득이 생각나. 못해도 난 네가 좋다 그러면서 맨날 가득이 맞다.
좋은 사람.
중3 때였을 거야, 아마.
5개월.
5개월? 5개월 공격가?
달라고 했는데 사인 받고 나는 사인.
아, 나 옛날에 그거도 있었다. 이상훈 있잖아. 롯데에서 이거 완투승하고 가는데 누가 이상훈 모자를 들고 도망갔다.
아빠 여기 못 차갖고
진짜. 그러다가 시간 뒤에 정경도 잡으러 가고 있다가 가가 던졌거든, 밑에. 모자를. 그냥 지나가다가 내 주워가지고 이상훈한테 갖다 줬거든. 아, 고마워요 하면서. 그때 또 생각이 딱 달고 내가 갔어야 되는데. 아, 이상훈.
노안종원이야.
왔어. 나 받은 줄 알았어. 아, 근데 바꾼 거구나. 아, 너무, 좀 바짝 튀어요. 중요하다.
거기 맞추니까 뭔가 이상하다.
우리 고향에 또 수가 바뀌었어?
아,
이거 나는 심판을 보고 있어야 너무 많이
보수분이 아예 바뀐 거예요?
포수.
나가고 들어오신 건가요?
나가고 돼.
여유가 한 명 있었죠?
아, 포수가 센터였다. 센터가 들어오고.
꽤 차이가 많이 나네요.
저건다. 우리 애는 이제, 중학교 간다.
아니야.
오랑게!
자, 점수 뽑아야 됩니다.
김영철 화이팅!
김영철 연애해줘야 되는데. 점수 뽑아야 됩니다.
가자, 가자. 4개밖에 차이 안 난다. 차이 나가기로 했거든.
영철아 홈런 치면 인구 합격.
아홉 쌤 인구 합격.
일단 중이고.
자, 영찬아, 가자!
그걸 어떻게 하노? 100%인지 아닌지.
오케이, 잘 먹어, 잘 먹어.
항상 5연승. 가을,
그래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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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천천히, 천천히! 오케이. 아니야, 붙어있어! 붙어있어! 영찬아, 나이스 백! 돌아와, 돌아와. 아니야, 아니야, 영찬, 아니야, 영찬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그래, 안 해도 돼.
멈춰, 멈춰.
연호! 연호야! 빨리 와, 공간으로 놀자, 일로 와.
그렇다고 진짜 가지 말란 건 아니지.
알아서 잘해라.
붙어있어, 붙어있어, 붙어있어.
여기서 봤죠. 여기 안전해. 저기 건물 뒤에서 하는데 지안이 데려와. 여기서 형아 야구 하나 보고 싶어. 지안이도 그 다음에 야구 같이 아빠랑.
까비, 까비, 까비! 편하게 쳐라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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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딩!
다리 아파? 아빠 끌어줄게. 타고만 있으면 아빠 땡겨줄게.
다들 다리 아픈 것 같네.
자, 자, 다 와간다.
연우도 그렇고.
조금만 가면 돼.
여기 위에 앉아. 이렇게 앉아. 이렇게 앉아서 가.
지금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어? 어? 쓸 거야. 개미 있을까봐 그러지.
한번 타고 한번 뛰어봐.
세 번 못 쳐봐. 연우 진짜.
됐다. 이제 우리 점심 뭐 먹으러 갈까?
지한이 잘 봐.
우와, 나 정말
지한이 이제 야구 선수 할 거잖아.
응.
나는 야구 하고 싶은데.
야구하고 싶다고?
대답을 안 하네.
연우 이제 하고 야구하고 싶단다.
그 야구하고 싶어.
축구에서 야구로 막.
야구.
야구하고 싶어. 야구 어떻게 하는지 봐봐. 지한이 오빠 던지던 거네.
야구? 외할아버지 집에 야구공 있어, 다. 거기 누가 얘기해도 상관없는데.
지한이 야구하고 싶어? 안 하고 싶어.
시안이 야구 잘하잖아.
지한이 야구 선수가 야구 안 하고 싶으면 어떡해.
시안이 야구 엄청 잘하잖아.
이건 진짜 먹을 때가 있나? 안띠아 뭐 이런 데 가야 되겠다. 그죠?
여기 옆에
사이코, 또 애들 뭐 먹을 건지 정하면.
애들 먹을 만한데.
안띠아 뭐, 안띠아 먹어.
가자, 우리 이제 출발하자.
그냥 먹었던데.
가자.
뭘 또 보려고.
가자, 더 돌아가자. 연우 타봐. 엄마 밀어줄게.
지우 야구하고 싶은가 보네.
아빠 밀어준대. 가자, 오빠. 지한이 오빠 가자.
야구장에 갈까? 그러면.
아, 나 힘들어, 아빠. 아빠가 밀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쉬는 거 보고.
지한이도 힘든 게 있어? 왜?
가자.
가자.
앞으로 조금만 가보자.
다리가 힘들어. 그럼 다리를 바꿔봐.
이제 다 왔어.
왼발을 올리고 오른발을 굴려봐. 다리를 바꿔서 왼발을 올리고 오른발을 내려봐.
익숙한 게 더 편하지 않겠나?
왼발을 올려봐. 왼발을 올려봐, 왼발을. 지우야, 옳지, 옳지. 그렇게. 그렇게 타봐. 그렇게 타봐. 그럼 덜 힘들걸? 해봐.
가자.
좋아.
Nice run, nice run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영찬아, 영찬아.
뭔가 있다.
힘이 세가지고 인플레이 뜨면 거의 다
어제 진짜 없어. 시장하자 안 보고 그냥 바로 나오고. 아니 우리 기계인 줄 알았어. 배송을 계속 바꾸니까 치고 안 보고 나오고 바로 들어가자 치고 나오고.
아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자, 되게 반발했다. 자, 2번입니다. 3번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고, 오케이.
된다, 된다, 된다. 됐다, 나이스.
지금 요번 해에 몇 개 들어갔죠?
7대1.
아니, 안에도 있잖아.
아니, 알죠, 알죠.
그래, 됐다! 일단 고다, 고다, 고다! 아, 까비. 너무 잘 먹었다.
아이고야, 팩토리 좀 비워주라. 팩토리 좀 비워주라. 그래. 아, 곧 들어갔어.
아, 정지.